<laughs> 안녕하세요. 하나님 말씀 사랑하신 우리 독자 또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진현 목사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우리 에스겔서 1장 8절부터 2장 8절부터 3장 시간 되는 데까지 한번 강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에스겔이 말씀 사역을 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에스겔에게 하신 말씀들 또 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자로서 어떻게 설교하고 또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것인가에 대하여 아주 전하고 있는 중요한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강독을 하면서 함께 살펴보죠. ואתה בן אדם, 인자, בן אדם, 아담의 아들이란 말인데, 너 인자야, שמע את אשר אני מדבר אליך, 들어라. 무엇을? <clears throat> את אשר, that입니다. אני מדבר אליך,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을 들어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מדבר 했어요. מדבר. מדבר 하는 거죠. מדבר, מדבר. 여기 멤에 점 두 개를 찍으면 이거는 PL 분사가 되겠습니다. PL 분사. 그래서 이제 히브리어에 있어서 PL, 푸알, 그 다음에 이제 그 히필, 하필은 전부 멤을 붙여가지고 분사를 만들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מדבר אליך, 내가 너에게 말하는 것을 들어라. אל תהי מרי, 반역이 있게 하지 말아라. תהי는 있다죠. אל תהי 없어라. מרי, 반역이 없어야 된다. 그죠? 반역하지 말고 내 말을 들어라. כבית המרי, מרי 반역의 집안들처럼 반역하지 말고 너는 내 말을 들어라. 이 מרי라는 것은 다툼, 싸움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제 민수기에 보면은 므리바라는 거 있죠. 므리바, 므리바, 메리바, 메리바, 물가. 이 장소, place, 그곳, the place. 그 다음에 이건 מרי, 싸움.
하나님하고 물을 달라고 싸운 곳의 이름이 므리바, 메리 족속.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할 때 베이트 메리, 반역의 족속이다, 이런 이야기가 선지서에 자주 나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므리바 물가에서부터 하나님과 계속 싸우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의 그 이름 자체가 베이트 메리, 반역의 집안, 반역의 족속, 이렇게 이제 나오는데, 이 뒤에 후대에 내려올수록 이 메리라는 용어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반역한 족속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반역한 사람들 집과 같이 하지 말고 너는 내 말을 들어라. 그럼 말의 내용이 뭡니까? פצה, פצה, 열어라, פיך, 너의 입술을, ואכול את אשר אני נותן אליך, 내가 너에게 주는 것들을 אכול, 먹어라. 그죠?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너에게 주는 걸 먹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가지고 에스겔이 9절에 וארא, 내가 보니까 והנה יד שלוחה אלי, 나에게 보내진 손이 있었다. 손이 보라. 나에게 보여진 손이 있네. והנה בו, 그리고 그 손 안에는 מגילת ספר 그랬어요. 책에 두루마리가 <clears throat> 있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옛날에는 책이 이렇게 지금처럼 종이 구텐베르크 인쇄술 이후에 종이로 쓰는 게 아니고 옛날에 이렇게 두루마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두루마리가 나에게 주는, 보니까 내가 너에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먹어라, 이런 거죠. 그래서 봤더니 מגילת ספר, 책에 두루마리가 이렇게 보이더라 하는 것입니다. 10절에 그래서 ויפרוש אותה לפני, 내 앞에서 그것을 יפרוש 여니까 책을 열었다. יפרוש 하는 거는 닫힌 것을 열었다 또는 묶인 것을 펼쳤다 하는 그런 이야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옛날에 두루마리들을 묶어가지고 묶은 상태에서 <clears throat> 거기다가 촛농 같은 거나 같은 걸로 인을 딱 쳐놨어요. 아무나 볼 수 없도록. 그런데 인을 쳐놓은 것들을 이렇게 탁 열어보는 걸 보고 יפרוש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용어는 요한계시록에 가면은 책을 펼칠 때, 인을 떼고 책을 펼칠 때 할 때 יפרוש ספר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책을 내 앞에서 펼친 데 보니까 והיא, 거기에 뭐가 있었죠? כתובה פנים ואחור, ואחור, פנים ואחור는 전면과 앞면과 뒷면에 כתוב 새겨진 것들이 있었다. 그리고 וכתוב אליה קינים והגה בהיא 그랬어요. 거기 새겨진 거 뭐가 새겨졌냐면 קינים, קינים은 <clears throat> 애가, 이걸 애가라 그러는데요. 그 장송곡, 애가 하는데 이게 원래는 장송곡에 가까워요. Funeral 하는 거, 장송곡과 그 다음에 הגה 하는 거, 숨과 והיא, 화와 저주가 있었다. הגה는 우리말로는 이거를 한숨으로 번역을 했죠. 우리말로 번역할 때 요거는 저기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 근데 이 הגה라는 말을 그렇게 번역했네. הגה, 그죠? הגה. הגה라는 요거는 원래는 하가라는 동사죠. 하가. 이건 meditate, 묵상하다. 묵상하다. 하가어 하는 거고요. 이게 סגול 명사가 되면 הגה 하는 거는 sigh, 숨, sighing, 한숨 뭐 이렇게 되고, 요거 이제 meditate도 되고요. 시편 1편에는 meditate, 시편 2편에는 협잡하는가. 왜 모여가지고 궁리, 메시아와 왕을 대적할 궁리를 하고 회의하는 거, 이것도 하가라는 동사가 되고요. 2편. 그 다음에 이게 90편에 가면은 우리 인생이 한숨 같음을 생각해달라 하는 거죠. הגה אחד, 하나의 숨 같음을 기억해달라. 이게 숨을 말해요. 숨. 숨 속에 숨인데 숨 쉬면서 묵상도 하고 또 궁리도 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요거는 또 הגה 되면서 한숨이 되기도 하고, 시편 90편에는 הגה אחד, 한숨 같음을 기억해달라. 욥기에 가도 우리에게 하나님, 우리가 한숨밖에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인생을 הגה אחד, 그래서 <clears throat> 한숨임을 기억해달라. 그런 말씀도 대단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간은 뭐 숨을 쉬다가 숨이 끊어지면 죽으니까요. 숨이 끊어지면 죽으니까 인간을 הגה 또는 하가어 또는 אחד 하가드 이렇게도 이야기를 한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성경에 보면 내 마음에 묵상하기를, 그죠? 묵상하기를 하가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나의 묵상을 가섭게 여기기를 바란다 할 때도 다 이 하가 동사를 쓰고 있어요. 하가 동사 여기 좀 어려운 게 헤이, 김멜 헤이니까 이 앞뒤로 다 이게 헤이잖아요. 이게 다 후음 동사잖아요. 그래서 이게 변화가 아주 irregular, 아주 변화가 불규칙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건 어려운 동사인데, 시편에 있어가지고 시편을 시작하는 1편, 42편, 73편, 90편에 이 하가가 다 나옵니다. 하가가 나오고요. 그 다음 107이 나오는데 이 1, 4, 2, 7, 3, 9, 0, 107 여기에 5번 시편을 5권으로 나누잖아요. 이 5권을 1, 4, 2, 7, 3, 9, 0, 107 이렇게 나눌 때 이 5번 이 매 5권의 맨 처음에 5권에 전부 다 나오는 건 워터예요. 워터, 물, 생명수. 네? 워터가 하임이 제일 많이 나와요. 이 물이, 생명의 물이 여기 다 나오고요. 이게 사슴이 시냇물 찾고, 그 다음에 여기도 뭐 물이 나오고 그래요. 이 악인들이 물을 마시며 90편에도 여기 물 마심이 나오고, 이게 또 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이제 하가입니다. 하가 동사. 하가 동사가 1, 4, 2, 여기 90, 90에 등장을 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73편에 보면은 내 마음에 왜 아삽이 시험 들잖아요. 시험 들어가지고 생각하기를 이를 어찌할까 했는데 성전에 가서 깨달았다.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물과 하가가 이 워터, <laughs> 마임이죠. 마임, 하임, 하임, 마임 하는 이 생명의 물과 그 다음 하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이 시편을 깊이 연구하는 사람들이 원어적으로 봤을 때는 이 시편이 결국은 우리에게 우리를 생명수의 길로, 생명수의 길로 또는 그 107편에 보면은 그 하나님께서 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원의 항구로 인도하는 그런 물 나오잖아요. 큰 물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를 결국은 생명과 그 은혜의 물로 인도하는 그런 장면이 등장을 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매 권의 맨 처음에 이 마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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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임, 이 생명의 물 이런 것들이 등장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예측하는 경우도 대단히 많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시간 되시면은 성경에 맨 처음 등장하는 1편에 등장하는 그 의인과 악인, 그 다음에 물, 그 다음에 생명 이런 것들 한번 조사해 보면은 이 하가가요 굉장히 다양하게 쓰이고 있다.
여기는 이제 해계에 의해서 한숨이 되고, 시편에는 뭐 궁리, 궁상, 또 인생이 한숨임을 기억해달라 이런 것도 있고, 참 용례에 따라서 재밌는데 왜 그 단어들이 맨 앞에 있는 1, 4, 2, 7, 3, 9, 0, 1, 0, 7, 5권의 맨 앞에 박혀 있느냐, 그거는 여러분에게 숙제로 한번 맡겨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죠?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에 키님이 있고 해겨가 있고 히가 있었다. ויאמר אלי בן אדם, 나에게 말씀하셨죠. 그가 인자야, בן אדם. 하나님이 사람 볼 때 다 בן אדם이죠. 아담 안에서 똑같이 보는 거죠. בן אדם. את אשר תמצא, 네가 발견하는 것을 אכול אכול, 먹어라 먹어라 두 번 말씀했어요. את המגילה הזאת, 이 두루마리에서 네가 발견하는 것을 먹고 또 먹어라. 계속해서 먹어라. 그 다음에 ולך דבר אל בית ישראל, 그리고 가서 דבר 말해라. 응? דבר 피엘행이죠. 말해라. אל בית ישראל, 이스라엘 백성의 집에 말해라. 그죠? אכול אכול, 먹고 또 먹어라. 하나님의 말씀, 이 두루마리로 기록된, 옛날에는 두루마리로 기록된 그 말씀을 먹고 또 먹어라. אכול אכול. 원래 이거를 그냥 부정사형으로 해서 אכול אכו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를 אכול אכול 하는 거는 같은 동사를 두 번에서 반복해서 쓰는 거는 먹고 또 먹어라 또는 계속해서 먹어라 이렇게 하는 걸로 문법학자들이 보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תמצא 아니에요. 그죠? 네가 발견한 אשר תמצא את, 네가 발견한 את המגילה, 그 두루마리를 먹고 또 먹어라. 여기 이제 그 תמצא라는 것은 discover 또는 find라는 말이잖아요. 그 발견한 거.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어느 날 순간에 눈에 확 발견되는 게 있어요. 진리의 말씀. 그거를 먹고 또 먹고 그런 다음에 דבר, 뭐 가서 דבר אל בית ישראל, 이스라엘의 집안에다가 선포를 해라. 와, 무섭죠? 그래서 2절에 ואפתח את פי, 내 입을 열었더니 והאכילני את המגילה הזאת, 이 두루마기를 먹이셨다 하는 거죠. 히필형을 사용하셨어요. ויאמר אלי, 나에게 말씀하셨죠. 그가 בן אדם 인자야.
בטנך 너의 뱃속에 תקרב 먹어라, 먹게 하라. 응? 그 다음에 ומעיך 너의 배 תמלא תמלא 너는 채우고 또 채워라. 이 תמלא는 מלא 동사의 그 피엘형이잖아요. 그러니까 채우라, 가득 채우라. את המקרא הזאת 이 말씀을 가득 채우라. אשר אני נותן אליך 내가 너에게 주는 באוכלה ותהי בפי. 그래서 <clears throat> 내가 내 입술로 내 입술에 있게 하고 그 다음에 כדבש כדבש 꿀처럼 למתוק 달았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먹고 먹고 또 먹어라 해서 내가 한번 먹어보니까 꿀처럼 달았다. דבש, דבש, 그죠? דבש 꿀. 젖과 꿀이 흐르는 땅 할 때 דבש, דבש, למתוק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이 꿀과 같았다. 근데 실제로 적힌 거는 심판과 화와 뭐 저주와 한숨 이런 게 들어가 있는데 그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었더니 너무너무 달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말씀 먹는 종, 말씀 먹는 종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그죠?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요한도 말씀을 먹잖아요. 하나님 두루마리를 먹여서 그 말씀을 먹잖아요. 먹고 난 다음에 임금들과 열방과 나라들에 전해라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10장이죠. 요한계시록 10장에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는 쓴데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들에게 예언할 것이다. 구약의 선지자나 신약의 선지자들의 그 가장 큰 특징은 말씀을 먹고 전하는 거예요. 말씀을 먹고. 그 예를 들어서 엘리야 같은 사람을 엘리사를 깊이 감찰한 수넴 여자가 엘리사를 위해서 방을 준비하는데 딱 네 가지만 필요했다 이거예요. 책상, 걸상, 침상, 촛대. 뭐 하는 도구들입니까? 엘리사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게 아니고 이 수넴 여자가 볼 때는 저 사람에게는 책상, 걸상, 침상, 촛대 이것만 필요했다 이거예요. 결국 뭐냐면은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아주 공부를 많이 했다. 그래서 부지런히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베드로가 부지런하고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살펴가지고 메시아 오는 때를 알았다 그러잖아요. 그 지금 현재 오늘날 하나님의 교회가 망하는 이유는 간단해요. 입에도 말씀을 안 채우니까 배까지 들어갈 것도 없죠. 그러니까 이 기름병에 담아놓으면 기름이 나오고 비타 500을 담으면 비타 500이 나오는데 이 세상을 담아놓으니까 목사가 입에서 세상밖에 안 나와요. 사람은 먹는 거를 내놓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말씀을 입으로 먹고 눈으로 보고 이렇게 해서 이거를 내 속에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그죠? 아코르 아코르 에코르 에코르 먹고 또 먹어라. 계속 먹어라. 그래가지고 이걸 채워가지면 내가 이거 쏟아주겠다 하는데 말씀을 두 번 세 번도 안 읽고 목사 된 사람들은 빨리 교회에서 교회 밖으로 나가야 됩니다. 그럼 주의 말씀을 안 읽고 목사하는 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죠. 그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먹고 그러면 이 내가 말씀을 먹으면 내 안에 말씀으로 가득 차게 되면 저절로 말씀이 나오는 그런 단계까지 가야 된다. 어? 그 하나님이 תמלא 네 배에 그거를 채우라 그러잖아요. 창자, 배와 창자에 우리가 음식 먹으면 배와 창자가 차잖아요. 그죠? 근데 말씀을 먹으면 영적으로 배와 창자가 다 그 찬다. 이거 꽉 채워가지고 이 백성들에게 말해라. 그 하나님은 이 말씀을 채우고 자기의 인생에 있어서 말씀을 채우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먹고 이걸 또 말씀을 전하는 그런 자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하는 거예요. 근데 말씀도 안 먹고 그냥 정치나 하고 세상이나 좋아하고 뭐 그런 사람들이 기회만 시간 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말씀을 먹고 있는가를 다 금방 알잖아요. 우리의 영적인 상황을 보면요. 그래서 그 말씀을 먹고 배에 채우고 말씀을 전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현대교회의 위기는 가장 큰 위기는 뭐 교회가 썩었니 뭐니 그런데 그런 거 아니라고 봅니다. 가장 큰 위기는 목사님들이 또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부지런히 보면 이 문제는 해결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먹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그러면 하나님의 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가 다 설 것이고 그렇게 하면은 뭐 되는 거 아닌가 싶네요. 근데 지금 보면 뭐 말씀을 본인은 굉장히 설교를 잘한다. 그 설교를 잘하는 거하고 말씀을 전하는 거는 다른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거하고 대중을 움직이는 설교하는 거하고는 그건 전혀 다른 거라고 봅니다. 대중을 움직이는 연설가는요, 말씀 안 봐도 할 수 있죠. 성경 안 봐도 그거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움직이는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거는 말씀을 깊이 보고, 또 특별히 성경이 그러잖아요. 팀자. 네가 발견한 거 팀자. 숨바꼭질하다가 찾은 걸 팀자라고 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네가 이 말씀을 보다가 하나님이 보여줘서 발견한 것들을 부지런히 전하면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 설교의 방법이 뭐냐? 성경을 읽다가 하나님이 보여준 거를 이렇게 받아 써가지고 그거 전하면 된다. 이거 아주 이거보다 더 간단한 게 어디 있느냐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 총신에 있는 박희천 그 교수님 같은 경우는 말씀 읽다가 하나님이 보여주는 걸 스프링 노트에 받아가지고 그냥 짧게 전하면 15분만 해도 된다 이거예요. 인간의 말 전하고 뭐 넣어가지고 길게 하지 말고. 그래서 본인이 평생 설교를 18분 이상 안 했다 하는 건 정말 대단한, 성경을 뭐 700 몇 번 읽으신 분이 그렇게 했다는 건 참 놀라운 거죠. 그래서 우리 동역자들이 다시 한번 경성하고, 또 저도 경성하고, 또 말씀을 열심히 봐서 배에 가득 채우고, 창자까지도 말씀이 막 내려가가지고 배부르다 할 정도로 먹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잘 전해서 이 쓰러져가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들이 다시 세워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이 뭐 세워주겠어요? 아니면 마귀가 교회를 세워주겠어요? 아니면 누가 딴 사람이 세워주기를 기대할 수 없잖아요. 말씀을 전하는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많이 먹고 기대하는 것이 제일 좋지 않나. 제가 개척교회 할 때 사람들이 그래요. 뭐 방법론을 배우러 세미나 다니자 그러는데 저는 그렇게 안 갔습니다. 왜 안 갔냐면은 뭐 하루에 100분 정도 성경을 읽고 하루에 100분을 기도하고 성경 100독을 읽으면은 되지 않느냐 그 생각을 늘 했고요. 그리고 이제 뭐 100분만 있습니까? 시간이 뭐 개척교회 하면 15시간씩 있으니까요. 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성경 하여튼 100독 정도 하면은 100독 하는 날 100명이 왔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딱 보내주신 교인들이고 참 고르고 골라서 보내주신 교인들이라 아주 교인들이 질이 아주 좋고 퀄리티가 높다. 뭐 세상으로 돈 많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믿음의 질, 신앙의 퀄리티가 좋아요. 말씀을 사모하고 하는 그런 거. 그런 것들이 있죠. 앞으로 이제 뭐 우리가 그런 이후에 제가 깨달은 게 있죠. 그럼 101번 읽으면 한 명 더 오나 이렇게 생각했죠. <laughs> 그건 아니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그 열심을 보시고 그 100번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는 그런 열심을 보시고 축복을 하셨고, 뭐 우리말 읽다가 지치면 영어로, 또 영어로 읽다 지치면 히브리어로, 또 헬라어로, 뭐 독일어도 이렇게 읽죠. 그런 게 이제 오랫동안 누적되고 쌓이니까 아주 공부하기도 좋고, 또 외우는 이런 이 시편에 이제 맨 앞에 나오는 이런 것들, 아, 맨 앞에 나오는 것들이 뭐가 있는지도 발견하게 되고, 이 생명수와 이게 무슨 관계가 있는지도 자꾸 깨닫게 되고 하는 그런 노력을 하게 된다 그 말이죠. <laughs> 그래서 잘난 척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우리가 다시 말씀으로 돌아간다. 저는 목회를 마치는 그날까지 세미나 갈 생각은 별로 없고요. 열심히 성경 읽고 배에 채우고 말씀을 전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박희천 목사님처럼 이제 그렇게 은퇴할 수 있기를 바라고 있고, 교회가 상당히 그렇게 됐어요. 박희천 목사님이 시키는 대로 성경 읽고 기도하고 심방하고 뭐 그것만 반복했는데, 어떻게든 지금 교회가 박희천 목사님을 쫓아가고 있고, 은퇴할 때쯤 되면 박희천 목사님이 등록한 게 한 700 얼마 몇 명 그러고 적어 나오셨던데, 되지 않겠나 늘 그렇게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있고, 뭐 우리가 다시 이제 이 말씀을 상고하면서 그런 걸 해야 되지 않나 하는 건데요. 어쨌든 오늘은 에스겔서가 주는 말씀의 신학, 말씀과 말씀 리딩과 말씀 proclaim, 선포, preaching, teaching에 대하여 함께 살펴봤습니다. 평안한 오후 시간 되시고요. 고맙습니다.